9장 10장, 마태복음 9장 10장. 어저께 8장 9장 했으니까.
그럼 10장, 11장 아니야?
9장 10장 아니야?
어저께 9장 읽었잖아.
어저께 8장 9장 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저께 7장 8장.
아, 그래?
9장 10장 할 거야 오늘. 찾아놨어?
아니, 아직
어.
지금 찾고 있어.
<clears throat>
찾았어.
오케이. 그러면 할아버지 먼저 읽을게. 야, 누나 옆에 있냐? 없지?
아니.
없지? 그래. 알았어. 할아버지 읽을게. 그리고 주께서 배를 타고 건너가 자기 성읍에 도착하시니라.
그런데 보라, 사람들이 침상에 누운 한 중풍병자를 주께 데려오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들아, 기운을 내라. 네 죄들이 용서받았느니라고 하시더라.
그런데 보라, 서기관들 중 몇 사람이 속으로 말하기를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하는도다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들이 용서받았느니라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걸어가라고 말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 위에서 죄들을 용서하는 권세를 가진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신 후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네 집으로 가라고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자기 집으로 가더라.
무리가 이를 보고 놀라며 그러한 권세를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예수께서 그곳을 지나시다가 마태라 하는 한 남자가 세무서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라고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주를 따라가더라.
예수께서 그 집에 음식을 드실 때 보라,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와서 그와 그의 제자들과 더불어 앉았더라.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보고 주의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고 하니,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지만 병든 사람들에게는 필요하리라.
너희는 가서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느니라는 말씀의 의미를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려고 왔노라고 하시니라.
그때 요한들이 제자들이 주께 와서 말씀드리기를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자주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신혼방의 아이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신랑을 그들에게서 빼앗길 날들이 오리니 그때는 그들도 금식하리라.
새 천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사람은 아무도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에 당기어 더 흉하게 찢어지기 때문이라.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붓는 사람은 아무도 없나니 그렇게 하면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망가지게 되나 새 포도주를 새 가죽 부대에 부으면 둘 다 보존되느니라고 하시더라.
주께서 이러한 것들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보라, 어떤 관원이 그에게 와서 경배하며 말하기를 제 딸이 방금 죽었나이다. 그러나 오셔서 그 아이에게 안수하여 주소서. 그러면 그 아이가 살아나겠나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그를 따라가시니 제자들도 따라가더라.
보라, 12년 동안 유출병을 앓던 한 여인이 주의 뒤로 와서 겉옷단을 만지니라.
이는 그 여인이 속으로 말하기를 내가 그분의 옷을 만지기만 하여도 낫게 되리라고 함이라. 22절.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녀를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도다고 하시니 그 여인은 그 시각으로부터 나으리라.
예수께서 그 관원의 집에 오셔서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들썩한 무리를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물러가라. 그녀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느니라 고 하시니 그들이 주를 비웃더라.
그러나 무리를 내보내신 후에 주께서 들어가 그 소녀의 손을 잡으시니 소녀가 일어나는지라.
그 명성이 온 땅에 퍼지더라.
그 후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가실 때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말하기를 다윗의 아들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더라.
주께서 집에 들어가시니 그 소경들이 그에게 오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냐고 믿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말하기를 주여 그러하옵니다라고 하더라.
그때 주께서 그들의 눈을 만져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고 하시니
그들이 눈을 뜨이더라. 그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히 당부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무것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하시니라.
그러나 그들이 나가서 온 지방에 그의 명성을 퍼뜨리니라.
주와 그 일행이 떠나갈 때 보라, 사람들이 마귀에게 사로잡힌 벙어리 한 사람을 그에게 데려오니라.
그 마귀가 쫓겨나자 그 벙어리가 말을 하더라. 무리가 놀라며 말하기를 일찍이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도다라고 하더라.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말하기를 그 사람은 마귀들의 통치자를 힘입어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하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성읍과 마을들을 돌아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왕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또 백성 가운데 모든 질병과 허약함을 고쳐주시더라.
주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가엾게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지치고 흩어졌음이라.
그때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참으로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들이 적구나.
그러므로 추수의 주께 기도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라고 하더라.
주께서 자기 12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에게 어려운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허약함을 치유하는 권세를 주시더라.
그 12 사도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즉 첫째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요 그의 형제 안드레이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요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라고 한 별명을 가진 레베요,
가나안의 시몬과 유다 이스카리옷이니 그는 주를 배반한 자더라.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방인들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인의 성읍에도 들어가지 말고
다만 이스라엘 집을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서 전할 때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말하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고 문둥병자들을 깨끗하게 하며 죽은 자들을 살리고 마귀들을 내어 쫓으라. 너희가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주라.
너희의 돈주머니에 금이나 은이나 놋을 가지고 다니지 말라.
여행을 위하여 자루나 두 벌의 겉옷이나 신들이나 지팡이들도 지니지 말라. 일꾼이 자기 음식을 받는 것은 합당하리라.
어느 성읍이나 촌락에 들어가든지 거기에 합당한 사람이 있는가 알아보아 너희가 거기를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무르라.
그 집에 들어갈 때 문안하라.
만일 그 집에 합당하면 너희의 화평이 그 집 위에 내리게 하고 만일 합당치 못하면 너희의 화평이 너희에게로 되돌아오게 하라.
아무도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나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면 그 집이나 성읍에서 떠날 때 너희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심판의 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땅이 그 성읍보다 더 견디기 쉬우리라.
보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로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수하라.
그러나 사람들을 조심하라. 이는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또 그들이 회당에서 너희를 매질할 것임이라.
또 너희들이 나를 인하여 총독들과 왕들 앞에 불려가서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 시각에 너희에게 말해 줄 바를 주시리라. 말할 바를 주시리라. 20절.
또
20절, 20절.
말을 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리라.
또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음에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고 일어나 부모를 죽게 하리라.
아, 진짜 이게 자꾸 너.
천천히.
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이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들이 이 성읍에서 너희를 박해하면 다른 성읍으로 피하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인자가 올 때까지 너희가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다시 다 다녀보지 못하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종이 그 주인보다 높지 못하리라.
제자가 자기 선생이 되고 종이 그 주인같이 되면 그것으로 충분하니라. 그들이 그 집 주인을 비엘세붑이라 불렀다면 그 집 가족들에게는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 말라. 가려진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움 속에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빛 가운데 말하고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지붕 위에서 전파하라.
또 너희는 몸을 죽일 수 있으나 혼을 죽이지 말고 못하는 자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차라리 혼과 몸을 모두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
못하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 없이는 그 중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어두셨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 생각하지 말라. 나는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나이다.
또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그 어머니와 며느리와가 그 시어머니와 서로 대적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람의 원수들은 그의 가족 중, 아, 넘어갔어.
천천히 10장. 맞아. 36.
또
사람이 36절.
사람의 원수들은 그의 가족 중에 있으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치 아니하고 사람들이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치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자도 나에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자기 생명을 찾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로 인하여 자기 생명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라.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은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며 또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곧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라.
그렇지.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사람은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사람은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라. 또 같이 읽자.
선지자의 이름.
42절이 끝이야. 또 같이 읽어.
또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작은 자들 중 하나에게 마실 수
제자의 이름으로 이 한 잔이라도 주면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너에게 말하니 그는 결코 자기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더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학교 생활 재미있었냐? 학교, 그래.
어.
예, 열심히 하고 졸려온가 보다. 좀 쉬어라.
아,
끊을게. 안녕.
아.
음.